지난 주말 여수에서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20대 여성이 홀로 출산을 한 뒤 신생아를 쓰레기 봉투에 담아 유기한 사건이었는데요.
네, 앞서 지난 5월에도 여수에서 같은 사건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나홀로 출산부터 영유아 유기까지 과정이 똑 닮았는데요. 사건 재발을 막기 위한 구조적인 지원 대책은 없는 건지 현장점검 360도를 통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신생아가 발견된 여수의 한 원룸 밀집 지역입니다. 여수경찰서는 지난 12일 낮 1시 40분 신생아가 쓰레기 봉투에 담겨 버려져 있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신생아가 발견된 장소입니다. 쓰레기 봉투 더미 사이에 신생아가 담긴 봉투가 섞여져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119 구급대가 당시 탯줄이 붙어있는 신생아를 구조하고 응급조치한 결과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탯줄이네요. 탯줄 달린 상태로 움직여가지고 분만 세트를 사용해서 이제 환아 상태를 확인했거든요. 얘가 이제 자극에 반응해서 강하게 울어서 이제 병원에 이송했죠.
경찰은 주변 CCTV를 분석해 용의자 20대 여성 A모 씨를 붙잡았습니다. A모 씨는 건강상의 이유로 현재 병원으로 옮겨져 회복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차 조사 결과 A모 씨는 가족이 없고 아이를 키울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출산 시기가 임박해 홀로 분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모 씨에게 영아 유기 혐의 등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내가 어린애기를 온 거잖아요. 예. 당황하고 키울 능력 혼자 살고 부모도 없고 키울 능력이 없으니까 아마 그 못된 생각한 것 같아요.
여수에서 발생한 신생아 유기 사건은 처음이 아닙니다. 여수에서만 올해 두 번째 발생했습니다. 유기 방법도 똑같았습니다. 나홀로 출산 직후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담아 아이를 유기했습니다. 지자체 차원에서 미혼모 출산을 구제할 방법은 없는 건지 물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가 될 수가 없는 게 이 우리나라의 모든 임신 출산 지원 사업은 부모를 표기하게끔 되어 있고요. 본인이 몇 주인지 이런 어떤 그 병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진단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비밀리에 뭔가를 지원해주고 그런 부분까지는 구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성이 임신 사실을 인지하고 병원 진료를 한 번이라도 받는다면 지자체 지원 사업에 대해서도 충분한 안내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가족이나 지인에게조차 임신 사실을 숨겨야 하는 상황 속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방법은 전무한 상황입니다. 미혼모가 익명으로 태아 검진을 받거나 출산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20대 미혼 여성의 나홀로 출산과 영아 유기. 여수에서만 올해 두 번째 같은 사건이 발생한 가운데 보다 현실적인 지원 방법에 대한 고민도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점검 360도 서경입니다.